안녕하세요. 양꼬부부입니다. 오늘은 속초 음식점들을 속성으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속초 여행에 손톱 때만큼이라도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점심은 속초 가는 길에 있는 강릉 제주해인 물회입니다. 속초 맛집이라더니 왜 강릉이냐고요? 덤입니다. 제주 해인 물회집은 생활의 달인에 나온 집입니다. 저희는 22,000원짜리 모듬 광어 물회와 20,000원짜리 광어 물회를 시켰습니다. 물회 두 개에 42,000원이라 조금 비싼 느낌이긴 하지만 들어왔으니 시켜야겠지요? 앉을 곳은 많이 있습니다. 반찬은 셀프입니다. 젓갈, 장아찌, 콩나물, 열무김치가 있었습니다. 제주 해인 물회는 젓갈 반찬이 인기 포인트입니다. 반찬들은 전체적으로 무난한 맛입니다. 그런데 젓갈은 호불호가 강할 것 같네요. 저희는 불호였습니다. 갈치 속젓같이 묵직한 그리고 비린맛이 느껴지는 젓갈이었습니다. 드디어 물회가 나왔군요. 모든 광어 물회는 전복도 들어있고 멍게도 들어있습니다. 광어 물회는 광어가 한가득 들어있습니다. 회는 엄청 큼직큼직해서 씹는 맛이 너무 좋았고 살얼음이 있는 육수는 시원하고 달콤하니 좋았습니다. 야채가 아주 얇게 썰려 있어서 다른 곳과는 조금 다른 신기한 식감이었습니다. 미역국은 감칠맛이 조금 부족했습니다. 후식으로는 강릉 주문진에 있는 오드커피를 갔습니다. 힙해 보이는 간판에 이끌려 가보았습니다. 디저트는 덜렁 나와 있길래 깜놀했었는데 샘플이네요. 특색 있는 디저트는 없었습니다. 힙한 간판과 달리 메뉴들이 조금 평범했습니다. 1층 인테리어는 2층보다 앉을 곳은 없지만 이쁘장하게 잘 꾸며져 있었고 2층은 view가 좋았습니다. 이곳은 바로 도깨비 사진 찍는 곳으로 유명한 그곳. view가 너무너무 이쁘죠? 딸기 라떼와 녹차 라떼가 나왔습니다. 녹차 라떼. 왜 시럽을 따로 준 걸까요? 다 넣어야 그나마 먹을만 했습니다. 녹차 파우더가 너무 많았었는지 다른 곳에서 먹을 때보다 입이 텁텁해졌습니다. 딸기 라떼는 맛있었습니다. 달달하니 아주 좋았습니다. 이제 진짜로 속초로 슝슝 날아가서 시크루즈 호텔을 갔습니다. 1박에 10만원 정도로 부담없이 갈 수 있는 곳입니다. 주차장은 호텔 주차장이 꽉 차서 어떻게 했냐고요? 바로 앞에 공용주차장이 있습니다. 호텔에서 주차 무료 처리를 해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는 11층. 따라따따 따라따따. 우선 방으로 딱 들어가는 순간 담배 냄새 하나도 없고요. 딱 봐도 깨끗하고 화사한 느낌이에요.
화장실도 큼직하고 깨끗했답니다. 침대 2개 있는 방으로 했는데요. 폭신폭신하고 깨끗한 향이 났습니다. view는 다른 호텔이 메인. 슬쩍 보이는 바다와 미니미하게 보이는 울산바위, 나쁘지 않은 view였습니다. 이 가격에 이 정도면 thank you very 감사죠. 저녁은 청초호 앞에 있는 원조 부안집을 갔습니다. 남편이 갑자기 뒷고기에 삘이 빡 딱 꽂혀서 가게 되었습니다. 가게는 아주 넓습니다. 저희는 식당 앞 길가에 주차를 했는데요. 근처에 공용 주차장도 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밑반찬은 명이나물과 무장아찌, 파무침, 콩나물무침, 배추김치, 그리고 다양한 소스들이 나옵니다. 뒷고기와 삼겹살을 주문했습니다. 숯에 고기를 구워주셔서 가만히 편하게 기다리다 드시면 됩니다. 고기를 맛있게 중간 정도까지 구워주시고 잘라주시고 잘 굽는 팁도 알려주십니다. 찌개가 기본으로 나옵니다. 된찌가 아닌 김칫국이 나옵니다. 신기방기하죠? 뒷고기는 먹다가 느끼할 수 있는데 새콤한 김칫국 한 입 촥 때려주면 다시 또 고기를 맛있게 냠냠냠 먹을 수 있답니다. 배가 터질 만큼 고기를 호로록 찹찹 먹어주고 속초 아이 대관람 갔습니다. 이것은 존맛단골 튀김을 먹기 위해 배에 공간을 만들기 위해 간 것입니다. 속초 아이 앞에 있는 방파제는 조금 걸어주고 해변도 슬쩍 걸어주고 나자바바라를 한번 해준 후 저희의 단골집을 갔습니다. 이곳에서 꼭 작은 새우튀김을 드시길 바랍니다. 새우깡을 고급지게 먹는 느낌입니다. 맥주랑 먹으면 완전 100% 만족하실 안주거리입니다. 저는 이곳 깻잎튀김도 좋아하는데요. 이날은 깻잎이 다 나갔다고 하셔서 한 개 서비스로 받았습니다. 사람이 없었는데 여기 주말 저녁에 가면 사람 엄청 많아요. 미리 주문하고 산책하시길 추천합니다. 다음 식당은 아침이나 점심으로 먹기 좋은 공간의 감자 옹심이집입니다. 청초호 앞에 있으며 식당 앞에도 주차장이 있고 바로 옆 골목에 큰 공용 주차장이 있습니다. 감자 옹심이 2인분을 시켰습니다. 2인분 24,000원. 저희는 오픈런을 했었는데 저희가 다 먹을 때쯤 자리도 꽉 차고 대기도 있더라고요. 오픈런 추천합니다. 감자 옹심이 처음 먹어봤는데요. 비주얼은 칼국수 느낌? 식감이 너무 신기했어요. 수제비 같은데 막 먹으면 쫄깃쫄깃한 것보다는 뭔가 포슬거리는 것 같으면서도 쫄깃도 한 것 같기도 하고 오묘한 식감이 너무 재미있었습니다. 남편 입맛이 엄청 자극적이거든요. 맨날 막 짜고 맵고 이런 거 좋아하는데 이건 슴슴한데도 너무 맛있다고 코 박고 먹더라고요. 밥 먹으면서 1도 대화를 안 했습니다. 반찬은 깍두기와 열무김치였는데 열무김치가 엄청 맛있었어요. 옹심이의 그 텁텁할 수 있는 부분을 열무김치가 시원하게 잡아주더라고요. 완전 good이에요.
여기 완전 추천! 또다시 맛있는 음식을 먹기 위해 산책 겸 설악 케이블카를 타러 갔습니다. 인당 15,000원. 케이블카를 타기 위해 가는데 와우, 차가 엄청 많습니다. 다리가 튼튼하시다면 밑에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걸어 올라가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꿀팁! 구경은 일단 미뤄두고 무조건 케이블카 티켓 먼저 사러 가세요. 1시 전에 도착했는데 2시까지 다 마감이었어요. 티켓 먼저 구매하시고 주변 산책을 하세요. 티켓 파는 곳을 지나 음식점들을 지나 더더더 안쪽으로 가면 절이 나옵니다. 오르막길이 있지만 가파르지 않아서 쉬엄쉬엄 올라가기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팁! 탑승 입구가 두 개인데 5분 단위로 번갈아 가면서 입장합니다. 창가 쪽에 서서 풍경을 보며 올라가고 싶으시다면 입장하는 층에 15분 전에 미리 가서 서성이세요. 예약 시간 10분 전부터 줄 설 수 있으니 그때 두두두두 가서 열바로 줄 서면 됩니다. 좋은 풍경을 보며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갑니다. 한쪽은 바다가 슬쩍 보이고 다른 한쪽은 울산바위가 미니미하게 보입니다. 케이블카에서 내려 계단을 따라가면 돌산이 나타납니다. 등산화까지는 아니지만 운동화를 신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곳 때문이죠. 가파른 곳이 부분 부분 있으니 조심조심 다녀야 합니다. 초등학생 친구들도 잘 올라갈 수 있더라고요. 저는 올라갈 때는 잘 올라갔는데 내려올 때는 살짝 무섭더라고요. 스쿼트 자세로 내려왔더니 다음날 알이 배겼답니다. 운이 좋으면 귀여운 람지람지 다람쥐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열심히 움직였으니 또 먹어야겠죠? 바다가 보이는 이쁜 카페를 폭풍 검색해서 가보았습니다. 음료수 위에 소프트 아이스크림을 올려주는 곳이래요. 도자기별 카페는 도자기 액세서리를 팔고 있습니다. 엄청 귀여운 갈매기가 도자기별 카페의 마스코트. 저도 하나 사볼까 했는데요. 조금 비싸더라고요. 저희는 아이스크림이 올라간 음료 2잔을 주문했습니다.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막 다들 소프트 아이스크림이 슝슝 올라간 아리따운 자태를 뽐내고 있었는데 왜 이런 싸구려 동글뱅이 아이스크림이 올라간 거죠? 그리고 음료수도 저거 아직 안 마셔본 거예요. 근데 왜 비어있나요? 정말 구라 안 치고 세 모금 쪽 빨면 끝인 양이었습니다. 휴, 실패한 음료는 멋진 뷰로 마음을 다독이며 소중한 입을 달래주러 2조 면옥에 갔습니다. 2조 면옥 냉면집은 이런 곳에 식당이? 하는 아파트들과는 동떨어진 곳에 있었는데요. 다들 차를 타고 와야 하는 곳인 만큼 주차장은 넓게 있었습니다. 먼저 따뜻한 육수와 냉면 육수 주전자를 줍니다. 날이 쌀쌀할 때 이 고기 육수 한 잔 먹어주면 내 식도와 위장이 어디에 어떻게 생겼는지 알 수 있죠. 사실 저는 냉면집에 이 육수 먹으러 가는 사람이라서 이 육수 없는 냉면집은 안 갑니다. 뜨끈하게 식도를 적셔주고 냉면을 받았습니다. 살얼음 냉면이 아닌 각얼음이 한 조각 똥 들어있었습니다.
육수는 내가 원하는 만큼 부어 먹으면 됩니다. 육수가 엄청 차가우니 얼음이 왜 한 개야? 하는 걱정은 하덜덜 마세요. 냉면은 역시 새콤달콤 맛있었고요. 제가 먹은 냉면집 중 top2 정도 되는 것 같았습니다. 면이 엄청 얇아서 씹는 맛도 색다르고 고명으로 나온 고기도 명태 회무침도 완전 꾸실합니다. 일찍 저녁을 먹었으니 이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야식을 먹어야죠. 숙소 근처에 있는 한스키친 회포장 집에 주문을 했습니다. 이름만 보면 뭔가 잡스러운 거를 다 팔 것 같은 느낌이지만 회만 판답니다. 가게가 엄청 작아요. 가게 안에서 먹을 수는 없고요. 무조건 포장이랍니다. 저희는 모둠에 소 43,000원짜리를 주문했습니다. 회가 엄청 큼직큼직 두껍게 썰려 있어서 씹는 맛이 아주 좋았습니다. 싱싱함도 최고! 회 밑에는 야채가 깔려 있어요. 양배추가 숨어 있는데 이 야채들을 잘 꺼내서 불의 육수랑 shake shake 해주고 회를 한 잔 같이 촥 먹으면 크 술안주로 완전 퍼펙트! 숙소가 청초호 근처라면 야식으로 한번 포장해서 드셔보세요. 완전 추천이랍니다. 배가 터지도록 먹고 다음날 마지막 식사를 하러 갑니다. 속초 오징어 짬뽕 전문점 청초호 공원 바로 앞에 있는 곳입니다. 바로 앞에 큰 공용 주차장이 있습니다. 저희는 11시 오픈런을 했는데 분명 사람이 없었는데 갑자기 어디선가 우르르 나타나더라고요. 가게는 넓고 자리도 많았고 그런데 금방 꽉 찼습니다. 음식은 오징어 짬뽕과 볶음 짜장을 시켜보았습니다. 짜장면에는 양파와 오징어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짬뽕 맛집이어서 짜장면은 크게 기대를 안 했었는데 소스가 너무 맛있어서 밥을 부르는 맛이었습니다. 오징어 짬뽕에는 토실토실한 오징어와 새우, 꽃게 반마리, 홍합이 들어있습니다. 짬뽕은 얼큰하고 진한 맛이 아주 좋았습니다. 이렇게 이번 여행에서는 가보지 않았던 새로운 맛집들을 찾아가 보았는데요. 처음 가는 집들이어서 만족한 곳도 조금 실망한 곳도 있었습니다. 저희의 속초 단골집들이 궁금하시다면 다음 영상을 봐주세요. 이어지는 영상에서 나오는 집들은 저희가 속초 여행을 할 때마다 가는 곳이어서 맛 보장입니다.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해피 연말 되세요. 안녕!